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어느덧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방학 전초전 느낌으로 5차가 되면서 좋아지는 캐릭터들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위는 메카닉입니다. 메타끼였던 메카닉의 Massive Fire가 새롭게 로직이 변경돼서 이제야 제대로 된 사냥 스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변경된 Massive Fire의 one kill 컷 배율은 273%로 단순한 이펙트 스킨 교체에 불과합니다. 메타끼였던 그때 그 시절 감성 그대로 무자본에게는 지옥을 보여주는 메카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차 이후 좋아지는 캐릭터로 메카닉을 고른 이유는 정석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5차 스킬을 적절하게 받았기에 메카닉을 5위에 두게 되었습니다. 우선 대략적인 캐릭터에 대한 리뷰를 한 뒤에 어떤 점이 5차로 해소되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메카닉을 가장 획기적으로 바꾼 것은 이동 스킬들입니다. 더블 점프와 비슷한 double acceleration, 공중에서 방향키 아래키와 점프키를 keydown하면 발동되는 부스터 전개, 방향키 좌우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면 발동되는 메카닉 대시, 이렇게 기존에 답답했던 이동 능력이 상향돼서 이제는 돈만 있으면 제대로 하고 싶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대시와 점프를 같이 사용하면 좌우로 비교적 빠르게 이동도 가능해서 예전에 메타끼가 맞나 싶습니다. 물론 호밍 미사일부터 시작해서 로봇 런처 RM7, 로봇 팩토리, RM1, Magnetic Field 같은 스킬들은 여전히 퍼뎀이 좋지 않아서 무자본이라면 사냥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유니온으로 키우기도 정말 욕나오는 친구이지만 최근에는 익성비를 많이 퍼주기 때문에 유니온으로 키우기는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호밍 미사일로 사냥을 했던 시기에도 돈만 많으면 스틸러도 쌉 가능했던 메카닉이었지만 5차가 되면 새로운 스킬의 추가로 더욱더 사냥이 강하게 변합니다. 200초 쿨에 135초 지속되는 multiple option MFL의 등장으로 사냥에 엄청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제야 제대로 된 로봇이 나오는 느낌입니다. 최대 15명의 적에게 40발의 마이크로 미사일을 발사하는 컨테이너를 사출하는 5차 마이크로 미사일의 등장으로 보스에서 다소 부족했던 타수가 보완되었습니다. 최대 10초 동안 keydown이 가능하며 전방 15명의 적에게 880%의 데미지로 11번 연속 공격하는 5차 극딜 스킬인 메탈 아머 전탄 발사는 보스에서 엄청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시전 중에 bomber time과 중첩이 돼서 호밍 미사일을 마구 때려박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보스 극딜이 무척 준수해졌습니다. 메카닉은 추가된 5차 스킬들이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가 5차 메카 캐리어의 추가로 메카닉만의 감성도 챙길 수 있어서 돈만 많다면 레지스탕스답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순위가 42위인 것을 보면 뭔가 사람들이 꺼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 좋은 이유는 메카닉은 약간은 못생긴 전투아머에 탑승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코디템을 껴도 이쁘지 않습니다. 고자본들도 하지 않는 이유에는 이러한 못생긴 전투아머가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 저의 욕심으로는 전투아머 스킨을 다양하게 코디템으로 판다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 같지만 아마도 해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4위는 키네시스입니다. 키네시스는 법사면서 자유로운 이동 능력을 보여줘서 텔포를 극혐하는 분들에게 자주 추천하는 마법사입니다. 하지만 5차 이전에는 주력 사냥 스킬들이 사냥에 적합하지 않아서 뉴비라면 키우기에 힘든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테라버닝 이벤트를 할 때 키네를 키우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키네는 bullet을 배웠을 때부터 직업의 시작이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5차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친구입니다. bullet은 퍼뎀도 좋고 범위까지 환상이라서 사냥 스킬로는 이만한 친구가 없습니다. 지난 여름방학이었던 어웨이크 이벤트에서 거의 자본을 들이지 않고 키네시스를 220까지 찍어본 경험이 있어서 이번 방학에도 220까지 도전하는 이벤트가 생기면 다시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친구입니다. 하지만 스킬 사용 시에 MP를 소모하지 않아서 뉴비라면 적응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PP 수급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공격 시마다 PP를 회복시키는 2차 Psychic Drain, 일정 공식으로 회복량을 결정하는 45초 쿨의 4차 Psychic Charging, 30초 동안 Psychic 포인트의 소비량이 절반으로 감소되면서 Psychic 포인트를 지속적으로 회복시키는 210초 쿨의 Hyper Psychic Over, 이렇게 3개의 스킬만 제대로 돌리시면 bullet을 사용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하이퍼 스킬인 Ever Psychic도 사용하면 Psychic 포인트가 풀로 차게 되지만 움직일 수 없어서 사용하고 바로 Psychic Move 스킬을 눌러서 캔슬을 해줘야 합니다. 사냥 능력이 5차 이전에 비해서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키네라서 무자본 광부를 노리는 분이라면 1순위로 추천하고 싶은 친구입니다. 하지만 상위 보스를 노리게 된다면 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요. 사냥에서는 PP 수급이 많이 힘들지 않지만 보스에서는 패턴을 피하면서 수급해야 돼서 안정적인 보스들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추가된 5차 스킬들이 비교적 지속들에 도움을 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키네의 보스 문제는 PP 수급에 그치지 않는데요. 최종 데미지를 높여주는 Psychic Force, Ground, 방무 debuff인 Psychic Shot, 이렇게 보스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디버프만 3가지나 돼서 재미처럼 뇌가 순수하신 분이라면 보스를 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최대한 간략하게 보스들 방법을 말한 거라서 실전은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세 줄로 요약하면 무자본 광부를 노리면서 종잣돈을 모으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키네지만 보스는 스테미까지가 행매입니다. 3위는 불독입니다. 제가 비교적 최근에 썬코를 250까지 찍고 요즘은 불독을 250까지 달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느낀 것이 불독을 키우려면 이 친구만큼은 반드시 키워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 주인공은 메르세데스인데요. 200레벨 기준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5% 감소돼서 광역 스킬이 주가 되는 불독에게는 정말 좋은 유니온 친구입니다. 다만 키우는 것이 살짝 정신없어서 웬만하면 입성비를 모아서 먹여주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25초인 도트 퍼니셔가 23초가 될 정도로 효율이 좋아서 불독을 키우게 되면 메르는 필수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불독도 키네와 마찬가지로 5차 이전의 사냥이 암울합니다. Paralyze가 공격 범위가 살짝 아쉬워서 키울 때마다 선콜이 자꾸 생각나는 재미였습니다. 하지만 5차 전직 후에는 좁은 맵 한정으로는 선콜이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쾌적한 사냥을 보여주었는데요. 5차 도트 퍼니셔가 targeting 스킬이라서 사냥에서 몹을 흘리지 않으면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도트 퍼니셔, 포이즌 노바, 포이즌 체인이 모두 25초 cool이라서 가동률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특정 맵에서는 오히려 선콜보다 사냥이 더 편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이즌 체인의 one kill이 무자본이라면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도트 퍼니셔 이후에 포이즌 체인을 우선적으로 강화를 하는 것도 무자본 사냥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쿨감 3초 뚝만 있어도 사냥이 편해질 것 같아서 저자본이라면 3초 정도는 지금 시세라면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역시 불지옥 독꽃이었습니다. Fervent Drain 효과로 최종된 buff를 받기 위해서 도트 데미지 5중첩을 늘 신경을 써줘야 해서 내순남 재미에게는 살짝 어려운 면이 있었습니다. 특히 Eruption을 터트리는 타이밍도 이게 후들도 아니고 설명하기 어려운 뭔가 있어서 보스를 하면서 초반에는 적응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포이즌 체인을 제외한 모든 5차 스킬들이 보스딜에서는 상당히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역시 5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코강만 생각하면 앞으로도 갈 길이 많이 먼데요. 불독을 본격적으로 키운 것은 최근 들어서지만 그래도 그동안 이벤트 코잼을 꾸준히 많이 먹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직도 갈 길이 먼 불독을 보니까 무자본에게 무작정 추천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세 줄로 요약하면 5차가 되면서 사람다운 사냥이 가능하지만 불지옥, 독꽃이다운 극악무도한 코강 난이도와 보스 stack 중첩이 재미를 힘들게 하는 불독이었습니다. 2위는 히어로입니다. 히어로는 5차 이전에는 약간 흉물스러운 스킬 effect 덕분에 더 이상 키우기가 꺼려지는 친구입니다. Raging Blow는 공격 범위까지 레전드라서 5차가 추가되지 않았다면 가장 먼저 나락길을 걸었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3차에서 어퍼차지를 배우면 위점을 할 수 있어서 기동력이 좋아진 만큼 유니온 육성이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Incising과 Shouting 같은 스킬의 범위가 개선돼서 200 이전 육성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Terra Burning이 없었을 때 히어로를 200까지 찍어본 경험이 있는 재미는 지금의 히어로 모습이 약간 적응이 되지 않는데요. 그만큼 육성에서 많은 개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5차가 되지 않으면 여전히 많이 부족한 히어로입니다. 5차 전직을 해야만 히어로 사냥의 모든 것인 Sword of Burning 소호를 배울 수 있습니다. 120초 cool에 75초 지속이라서 가동률은 살짝 아쉽지만 기존의 흉물스러웠던 Raging Blow를 강화해주는 스킬이라서 이전과는 다른 히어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소호버가 없는 타임에는 발할라나 Combo Instinct로 강화해서 메꿀 수 있기 때문에 5차 이전과 비교해서 스킬의 때깔부터 달라지는 히어로입니다. 또한 20초 cool에 짧은 무적 스킬인 콤보 데스폴트까지 배울 수 있어서 5차가 되면서 많은 개선이 이루어진 히어로입니다. 하지만 5차가 되면서 많이 아쉬운 점은 중요한 보스 극딜 buff인 콤보 인스팅트가 cool이 무려 4분이나 돼서 보스 극딜을 할 때 최적의 조건을 만들기가 까다롭다는 점입니다. 5차 이전과 비교해서 사냥과 보스에서 많은 변화가 있는 친구라서 메이플 근본 직업을 찾는 뉴비라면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히어로입니다. 1위는 팔라딘입니다. 공교롭게 5위의 모험가 친구들이 3명이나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래된 직업이다 보니 시대에 맞지 않는 이펙트부터 시작해서 많은 문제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팔라딘도 5차 이전이 많이 암울한데요. 사냥 스킬인 Divine Charge 범위가 레전드인 Raging Blow급이라서 이보다 사냥이 지루할 수가 없습니다. 다행히 15초 쿨의 Sanctuary가 많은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이것도 잠시 동안이라서 사냥에서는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합니다. 이랬던 팔라딘이 5차가 되면 직선형 맵에서 편해지는 풍차 스킬을 배우게 되는데요. 5차 Blessed Hammer는 팔라딘 주위를 돌면서 편한 사냥을 가능하게 해줘서 처음에는 서펜트가 아닐까 하는 착각을 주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서펜트에 비해서 지속력이 떨어지면서도 퍼뎀은 서펜트랑 비슷하게 낮게 설정돼서 무자본에게는 살짝 버거운 one kill cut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개선된 사냥에 비해서는 실사용 능력은 별로 좋지 못했는데요. 다행히 최근에 5차 마이티 묠니르가 추가되면서 부족했던 팔라딘의 사냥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팔라딘에게서 가장 부족했던 능력은 보스 극딜이었습니다. 회복 스킬인 Restoration, Super Stance인 Sanctuary, 방어력 감소 debuff인 위협, 최종뎀 상승 효과가 있는 Combat Orders, 자신과 가장 가까운 파티원 한 명을 살리면 10초 동안 자신과 살아난 파티원이 무적이 되는 Guardian Spirit, 30초 동안 무적인 Sacrosanctity, 이렇게 기존에는 util만 있는 방패맨이라서 보스 능력이 좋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5차 그랜드 크로스의 등장으로 부족했던 극딜 능력이 상승했기 때문에 팔라딘의 인기가 다소 높아졌습니다. 그랜드 크로스의 효율 좋은 딜링에 멀티팔라 같은 신종 직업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다만 받은 것이 팔라딘이라서 그런 걸까요? 댐감에 좋은 극딜까지 있는 그랜드 크로스를 받았음에도 팔라딘의 딜링 능력은 좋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주력인 블래스트가 또 다른 레전드라서 팔라딘의 보스는 젖잘싸가 되었습니다. 세 줄로 요약하면 팔라딘은 5차를 받고 좋아졌지만 소름 끼칠 정도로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Sacrosanctity를 즉시 종료하면 쿨감 효과가 추가돼서 보스 생존에서 좋은 사냥을 받았습니다. Holy Unity도 최근에 개선을 받아서 파티에서는 좀 더 좋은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보면 볼수록 그랜드 크로스만 좋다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방학 전 워밍업으로 5차 이후에 좋아지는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모험가 친구들이 오래된 만큼 많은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5차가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못했지만 없었을 때랑 비교하면 정말 많이 변한 친구들이라서 예전에 모험가를 경험했던 분이라면 약간 강산이 변하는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